안녕하세요. 저는 Plotly와 Dash를 활용한 대시보드 제작 발표를 맡은 아주대학교 소프트웨어학과 이호영입니다. 우선 제 강의의 목표는 Plotly와 Dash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 그리고 배운 지식을 바탕으로 Plotly와 Dash를 활용한 대시보드 제작이 목표입니다. 사전 지식으로는 파이썬에 대한 기초 지식이 필요합니다. 저의 강의의 목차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로는 대시보드란 무엇인가에 대해 배울 것입니다. 다음, Plotly와 Dash를 이용하여 대시보드를 제작하기 때문에 Plotly의 소개, Plotly 소개에서는 Plotly란 무엇인지, 그리고 Plotly Express와 Plotly Graph Object가 무엇인지에 대해 배우고, Dash의 소개, Dash의 소개에서는 Dash란 무엇인지, 그 Dash의 구성 요소인 레이아웃과 component, callback 메커니즘에 대해 다뤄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대시보드 제작을 할 것입니다. 대시보드를 제작하기 위해 초반 환경 설정, 대시보드 구상, 대시보드 레이아웃 설계, callback 설계, 그리고 사용자 시나리오, 마지막으로 시연을 해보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대시보드란 무엇인가입니다. 저희 강의의 최종 목표는 대시보드 제작입니다. 대시보드를 제작하기 위해서는 우선 대시보드가 무엇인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시보드는 데이터를 시각적으로 표현하여 사용자에게 핵심 정보를 전달하는 인터페이스입니다. 이는 사용자가 복잡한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이해하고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설계된 도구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대시보드는 비즈니스, 연구, 교육 등 다양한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대시보드의 목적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선 사용자가 데이터를 분석하지 않고도 중요한 정보를 파악할 수 있도록 핵심 정보를 제공해 줍니다. 또한 두 번째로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을 지원하여 효율적인 의사결정을 도와줍니다. 세 번째, 실시간 데이터 변화와 동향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실시간 모니터링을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목표 대비 현재 상태를 시각적으로 표현하여 성과를 추적하는 데에 목적을 둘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시보드의 주요 구성 요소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대시보드의 주요 구성 요소는 데이터 소스, 시각적 요소, 사용자 상호작용 요소, 레이아웃과 유아이 크게 네 가지로 구분 지을 수 있습니다. 데이터 소스는 데이터베이스, 씨에스브이 파일, 에이피아이 등을 통해 데이터를 불러오는 것을 뜻합니다. 예를 들어 판매 데이터, 사용자 로그, 아이오티 데이터 센, 센터 등이 있습니다. 시각적 요소로는 대시보드의 차트, 테이블, 카드, 지도 등이 있습니다. 사용자 상호작용 요소로는 사용자와 대시보드가 상호작용하는 요소를 뜻하는 것이고, 이는 날짜를 선택하거나 드롭다운 메뉴 등이 있는 필터링 도구, 그리고 입력에 따라 데이터가 즉시 반영되는 시, 실시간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레이아웃과 유아이는 정보의 가독성을 높이기 위해 디자인된 배치를 의미하고, 이는 반응형 웹을 통해 다양한 디바이스에서 최적화를 도와줍니다. 다음과 같은 대시보드에서는 오른쪽 아래 대시보드를 보시면 다음과 같은 대시보드에서는 데이터 소스가 매출, 수익, 목표 대비 달성률 등 비즈니스 지표를 기반으로 한 데이터가 있습니다. 시각적 요소로는 왼쪽 상단에 원형 그래프, 선 그래프, 막대 그래프, 산점도, 그리고 혼합 그래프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용자 상호작용 요소로는 현재 대시보드 사진에서는 찾아볼 수 없지만 필터링 옵션으로 특정 데이터 범위를 선택하거나 카테고리를 변경할 수 있도록 설정해놨을 가능성이 큽니다. 마지막으로 레이아웃과 유아이는 보시다시피 모든 그래프가 대칭적이고 정렬되어 있어 가독성을 높이고 있고, 각각의 그래프와 차트가 명확한 제목과 축 레이블을 가지고 있어 직관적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Plotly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Plotly란 무엇인가요? Plotly는 데이터 시각화를 위한 오픈소스 라이브러리 및 상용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 이름에서 유래되었습니다. Plotly는 파이썬, R, 자바스크립트 등 다양한 언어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웹상에서 인터랙티브한 그래프, 차트, 지도 등을 손쉽게 생성할 수 있습니다.
Plotly의 특징으로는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mouse over 시 데이터 tooltip 표시, 차트 확대, 축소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해 정적 이미지보다 훨씬 풍부한 데이터 탐색이 가능할 수 있도록 하는 interactive 시각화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Plotly는 선그래프, 산점도, 바 차트, 파이 차트, heatmap, box plot, bubble chart 등 시각화를 위한 엄청난 다양한 형태의 차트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차트 타입이 매우 풍부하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 그래프의 색상, 크기, 폰트, 레이블 등 모든 요소를 정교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는 나중에 다룰 Plotly Express를 통해 빠른 시각화를 구현하고 다음에 이제 Plotly Graph Object를 통해 세밀한 customizing을 할 수 있습니다. 방금 말한 요소는 이후에 좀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에이치티엠엘, 자바스크립트 기반으로 동작하므로 웹브라우저 상에서 바로 interactive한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웹 기반 시각화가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페이지에서는 보시다시피 그래프의 종류가 엄청 다양하다는 것을 볼 수 있어 이 모두가 Plotly가 지원하는 그래프의 종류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Plotly Express와 Plotly Object Graph에 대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Plotly Express는 고수준 에이피아이로 다양한 코드로 데이터 프레임 기반의 시각화를 빠르게 생성할 수 있는 방식을 뜻합니다. 이는 이로 인해 코드가 짧고 데이터 매핑 중심이고 간단한 차트, 탐색적 데이터 분석에 적합하, 적합합니다. Plotly Express는 빠른 prototyping과 단순 시각화에 적합하고 데이터를 데이터 프레임으로 전달하고 column명을 바로 매핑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복잡한 사용자 정의 설정은 어렵고 세부 customizing을 위해서는 추가적으로 method 호출이 필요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Plotly Object Graph입니다. Plotly Object Graph는 저수준 에이피아이로 Plotly의 핵심 객체 모델을 다루는 방식입니다. 이는 처음부터 끝까지 사용자가 모두 설정해야 되기 때문에 세밀한 customizing과 복잡한 시각화 구현이 가능합니다. Plotly Object Graph는 세부 속성에 대한 완전한 제어가 가능하고 여러 그래프를 하나의 figure에 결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데이터를 직접 매핑해야 하므로 추가적인 전처리가 요구되고 하나의 차트를 만들 때에도 코드의 길이가 길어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오른쪽 아래의 그래프를 보시면 이러한 그래프를 만들었을 때 이제 Plotly Graph Object를 사용했을 때와 Plotly Express를 사용했을 때의 코드입니다. 보시다시피 Plotly Express는 열 줄 언저리면은 해당 그래프를 쉽게 만들 수 있지만 Plotly Graph Object는 확실히 Plotly Express보다는 코드가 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똑같은 그래프를 생성하지만 코드 길이가 확연히 차이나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저희는 이 두 가지 방법을 혼합하여 사용할 것입니다. 그래프의 기본적인 골격은 Plotly Express를 사용하여 빠르게 잡고 복잡하거나 세밀한 제어가 추가적으로 필요한 경우 Plotly Graph Object를 사용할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Dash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Dash란 무엇일까요? Dash는 파이썬 기반의 웹 애플리케이션 framework로 Plotly 그래프를 이용한 interactive 데이터 대시보드를 손쉽게 개발 가능합니다. 파이썬 코드만으로는, 파이썬 코드만으로 frontend와 backend 전반의 기능을 모두 구현할 수 있습니다. Plotly의 특징, Dash의 특징으로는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를 직접 다루지 않고 파이썬 코드만으로 대시보드를 구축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Dash의 callback 함수를 통해 사용자가 유아이 요소를 변경할 때마다 즉각적으로 업데이트가 되는 reactive 앱 개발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매우 쉽게 다양한 플랫폼에서 쉽게 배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Dash는 Dash Enterprise 등 상용 솔루션과 결합해 확장성, 보안, 인증, 성능 최적화 등의 enterprise 수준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대규모 애플리케이션 개발을 지원하고 있다는 뜻이겠죠. 다음은 Dash의 구성 요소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Dash 우선은 레이아웃과 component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아웃은 대시보드의 시각적 구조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 웹페이지를 어떻게 구성할지를 결정하는 겁니다. HTML 태그 및 Plotly 그래프와 같은 component를 사용하여 페이지 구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레이아웃과 component의 구성 요소로는 HTML component, core component가 있습니다. 다음은 callback 메커니즘입니다. Callback은 Dash의 동적 상호작용을 처리하는 것입니다. 사용자의 입력에 따라 대시보드 요소, 요소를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Callback의 구성 요소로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input이 있습니다. Input은 callback의 트리거 요소로 사용자 입력이나 발생하는 이벤트를 뜻합니다. 두 번째로 아웃풋이 있습니다. 아웃풋은 트리거에 의해 업데이트되는 대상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Callback이, callback 메커니즘이 이제 불러오게 되면은 아웃풋이 변하게 되는 거겠죠. 세 번째로 state가 있습니다. State는 callback 함수에서는 사용되지 않지만, 아니, callback 함수에서 사용되지만 직접 트리거가 되지는 않는 입력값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callback의 실행 흐름은 사용자가 input component의 값을 변경하면 callback 함수가 호출되고 그 callback 함수에 의해 새로운 값이 계산됩니다. 그로 인해 그 계산된 값으로 output component가 업데이트 된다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Dash는 레이아웃과 component로 레이아웃과 component는 Dash 앱의 정적 구조를 정의합니다. 또한 callback 메커니즘은 Dash 앱의 동적 로직을 구현합니다.
따라서 레이아웃과 callback이 결합하여 정적 구조 플러스 동적 업데이트를 파이썬 코드만으로 손쉽게 실현할 수 있습니다. 이는 interactive하고 전문적인 대시보드를 구축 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대시보드, Plotly, Dash에 대해 간, 간단히 알아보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간단한 대시보드 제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